십삼 번을 봅시다. 자연수 p에 대하여 수열 에이엔의 일반항이 이렇대요. 자, 이거를 계산해서 알파, 알파를 여기 대입하라. 이게 질문이에요. 그러면 이거를 보면은, 이걸 보면은 에이엔이 위에 거 이거니까 밑에 거는 n 자리에 n 플러스 일을 대입하면 되겠죠. 자, 그럼 이게 분자로 올라가고 이게 내려와서 이렇게 정리가 돼요. 이거를 계산을 할게요. 자, 이건데 먼저 n팩과 여기 n 플러스 일 팩 사 승은 지워지고 분모에 요거만 남죠. 그다음에 분자를 보면은 얘는 pn 플러스 p에서 쭉 해서 일까지, 그 다음에 분모에 요거 남고 여기 분모에 요 놈은 피엔부터 일까지죠. 그럼 파란 건 지워지고 남은 게 요거죠. 그런데 요게 답이 나오려면 분모가 사 차니까 분자도 사 차가 돼야 돼요. 자, 여기에서 일 쭉 해서 p니까 이게 p가 사가 돼야 이게 사 차식이죠. 자, p가 사인지 알았어요. 이제 p에 사를 대입해주면 이렇게 돼서 최고차항의 계수만 빼내면 되죠. 그래서 답이 이렇게 되겠네. 이게 알파예요. 자, 알파를 여기에 대입해주면 이렇게 되죠. 정리해서 이렇게 팔인지 알 수 있죠. 여기까지.